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11월 19일 목요일 아동학대 예방의 날이 아니라 연애혁명이 업로드 되는 날이라 연애혁명 리뷰를 할 거예요. 오늘 올라온 연애혁명은 326화 할로우드 두 번째 이야기. 지난 325화에서는 주영이가 경우에게 우리 집에 가자라고 말하며 이야기가 끝났었는데 오늘은 과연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326화를 리뷰를 해보도록 하죠. 326화 할로우드 두 번째 이야기. 여기엔 굉장히 잘 어울리는 피아노 브금이 들어가 있는데 저는 못 쓰니까 정지를 누르도록 할게요. 대신 전체가 다른 노래를 틀고 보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주영이와 경우는 드디어 주영이네 집으로 오게 됩니다. 그런데 문소리가 나는 걸 듣고 주영이가 반응합니다. 주영이 아버지였는데 주영이는 아빠를 굉장히 기다렸다는 듯이 현관문으로 나가서 아빠를 반겨줍니다. 이 장면을 보고 굉장히 슬펐어요. 왜냐하면 저번 화에서는 경우가 문소리를 듣고 아빠가 들어오는 장면이 있었는데 완전히 두 집의 반응과 분위기가 반대잖아요. 그래서 너무 슬프더라고요. 경우는 쫄아 있어요. 왜냐하면 자신의 아빠 말고는 다른 친구들의 아빠는 본 적이 없었지만 아빠들은 다 똑같을 거라 생각했고 아빠의 존재라는 건 무서운 존재라고 인지하고 있었을 테니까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를 주영이네 아버지를 보면서 느낍니다. 직접 친구들에게 요리도 해주기도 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따스하게 해주는구나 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 후로 3학년을 지나 4학년이 되어도 이경우의 온몸에는 멍이 없어지는 날이 없었지만 항상 밝은 모습을 보이는 이경우를 볼 때마다 대수롭게 생각하지 말자고 그렇게 주영이는 생각하게 되죠. 그러다 4학년이 지나 5학년이 되었을 때였나? 갑자기 사건 하나가 터졌어요. 바로 이경우의 온몸에 멍이 있다며 애들끼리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떤 남자애가 말하기를 이경우 다른 애랑 싸우다가 그런 거라면서 거짓말을 퍼뜨리는 거예요. 주영이는 참을 수가 없었어요. 지가 뭘 한다고 대체 저렇게 씨부렁거려대? 주영이는 다른 애들이 경우 속사정도 모르면서 저렇게 왈가왈부하는 꼴을 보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주영이는 불의를 못 참고 말하게 돼요. 아, 나 진짜 니네 아무것도 모르잖아. 걔 싸워서 그런 거 아니거든? 걔 아빠한테 맞아서 그런 거니까 좀 모르면 좀 입 닫고 있으셈. 내가 걔네 집 가서 다 봤거든? 그런데 순간적으로 뭔가 잘못됐다라는 거를 직감적으로 느껴요. 이게 아닌데 말하지 말랬는데 어느새 경우와 자신만 알고 있던 이 약속이 모두가 아는 약속으로 변하게 돼버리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영이는 지금이라도 안 늦었다고 생각하고 말해요. 너네만 알고 있어야 돼. 절대 말하면 안 돼. 네, 이 대사 나온 순간 느꼈죠. 곧 퍼지겠구나. 그 후로 조마조마한 하루를 보내게 되는 주영이. 자신이 마치 죄인이라도 된 것 마냥 어떤 이들이 그것에 대해 이야기할까봐 그게 너무 두려웠죠. 그러다 어느 날 이 사건은 결국 터지게 돼요. 평소 여자애들을 괴롭히는 한 남자애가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경우는 그 애가 못 괴롭히게 막아줬어요.
그래서 이 남자애는 경우를 매우 싫어했어요. 왜냐하면 재수없고 눈에 거슬렸으니까. 이번에도 또 여자애들을 괴롭히고 있던 이 남자애, 그걸 막아주는 경우. 상황은 이전과 같았죠. 그런데 이것만 달랐어요. 이 남자애가 경우의 아픔을 알고 있다는 거. 이 남자애는 말해요. 아씨, 너네 아빠한테 다 이른다. 네 아빠한테 맨날 맞고 다닌다며. 게다가 친아빠도 아니고 새아빠라며. 경우의 멘탈은 산산조각 나기 시작했어요. 도대체 이걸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공주영밖에 모르는 건데 이건. 결국 수소문 끝에 공주영이 말했다는 걸 알게 되고, 그래서 경우는 공주영을 발로 한 대 차며 말합니다. 네 남 얘기 막 하고 다니면 좋냐? 니밖에 모르잖아. 니가 그런 거지. 그 후로 경우와 주영이의 우정에는 금이 가게 돼버린과 동시에 경우는 점점 삐딱해지기 시작합니다. 경우는 자신의 집안 이야기를 어떻게든 막기 위해서 일부러 6학년 형들과 싸우고 그 소문으로 인해 형들이 찾아와 또 싸우는 걸 친구들에게 보여주면서 몸에 있는 상처가 아빠 때문이 아닌 싸워서 그런 것이다 라고 인식을 다른 친구들에게 심어주게 되고, 그로 인해 주영이는 한순간에 거짓말쟁이로 바뀌어버리죠. 그 후로 이경우는 공주영을 사람 취급도 하지 않았으며 친구들 역시 공주영보다는 이경우 편을 들어주게 되곤 하죠. 이러한 사건으로 인해 주영이는 자연스레 혼자가 됩니다. 그리고 주영이는 6학년 졸업식 날 본격적으로 경우에게 맞게 되는데, 그 다음 스토리는 뭐 여러분도 잘 아실 테지만 경우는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고 주영이는 경우를 되돌리려고 노력을 하죠. 326화 Hollow wood 두 번째 이야기 아주 재밌게 봤습니다. 자, 그럼 이 재밌는 Hollow wood 두 번째 에피소드에는 과연 어떤 댓글들이 달려있는지 좀 봐볼까요? 일단 작가님 말부터 봤는데 지존경우 캡 vs 푼스틱 곤듀라고 써놓으셨네요. 여러분들이 알란가 모르겠어요. 제가 어릴 땐 저런 문화가 있었어요. 요즘에는 메신저 다 카톡이잖아요. 저 때는 버디버디라는 컴퓨터 메신저가 있었는데 저런 식으로 아이디 짓는 게 유행이었어요. 참고로 제 아이디는 쌈장짱입니다. 쑥스럽네요. 어쨌든 잼민혁명을 연재하고 있는 이 시점에 작가님의 센스를 볼 수 있었네요. 다음 배댓을 봐볼게요. 아니, 주영이는 경우 도와주려다가 경우에겐 독이 됐구나. 둘 다 너무 아프다. 맞죠. 주영이는 나쁜 마음에 경우 가정사를 이야기한 게 아니라 없는 얘기 만들어서 하는 게 싫은 마음에 말한 건데 뭐 잘못하긴 했죠. 경우가 또 와도 돼? 라고 수줍게 말하는 거 너무 귀엽다. 진짜 이경우 부러워요. 나도 귀여운데 나도 귀여워해주면 좋겠다. 초딩 국룰. 비밀이라고 찐친한테 알려줬는데 다음날 전교생이 다 알고 있음. 이거는 전세계 어딜 가나 다 똑같은 룰인가 봐요. 근데 초딩뿐만이 아니라 중고딩 올라가도 대학생이 되어도 예외는 아닌 것 같아요. 가끔 진짜 친구들은 비밀을 지켜주고 하긴 하던데, 경우 여자애들 우는 거 싫어하는 게 아버지한테 맞고 난 다음에 어머니가 우시는 거 보고 싫어하는 것 같은데, 이건 여자애들 우는 거 싫어한다기보다 남자가 여자를 괴롭히는 그 꼴을 보지 못한다는 것 같긴 한데, 그게 아빠가 엄마를 때리는 거를 보면서 자라왔기 때문에 그런 기사도 정신이 박혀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경우의 기사도 정신을 볼 수 있었던 화였던 것 같아요. 여자애들이 좋아할 만한 거는 다 갖춘 경우네요. 애기 주영이는 어릴 때도 옷 잘 입네. 저는 30이 된 지금도 옷 하나로 몇 년을 버티는데 저때 주영이가 경우에게 매달린 만큼 지금 경우가 주영이에게 매달리고 있네. 자림이도 현재 상황으론 가불이 바뀐 상태인데 왜 주영이 주변엔 다 가불이 존재하는 관계들이 많냐. 너무 마음이 아픔. 뭐 그렇네요. 주영이의 소중함을 언젠가는 알아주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는 주영이 잘못이다라는 의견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이번 326화 Hollow wood 두 번째 이야기 재밌었습니다. 얼른 다음 주 목요일이 와서 할로우드 세 번째 이야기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연애혁명 326화의 한 줄 평은 다음과 같아요. 할로우드인데 자꾸 할리우드라고 하지 마라. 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전 레드진셍이었습니다.